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노년의 생활과 건강에 진심인 이제 시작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스마트폰이 손에 있는데도 쓸 줄 몰라서 그냥 놔둘 때 누군가는 화면을 쓱쓱 넘기고 버튼도 척척 누르는데 나는 괜히 눌렀다가 고장 날까봐 혹은 뭘 눌렀는지도 몰라서 그냥 화면만 멍하니 바라보다가 결국 꺼버린 적 있지 않으셨나요? 자식이나 손주가 이건 쉬워, 그냥 이렇게 하면 돼. 말은 쉽지만 정작 내 손은 따라가지 않을 때 나는 왜 이렇게 느릴까? 이건 젊은 사람들만 쓰는 건가? 그런 마음이 들면 금세 자신감이 꺾이기도 하죠. 그러다 보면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세상과 거리가 생기고 가족들과 나누는 대화의 주제에서도 멀어집니다. 사진을 보내줬다는데 어디서 봐야 할지 모르겠고 밴드나 톡방 이야기할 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어쩌면 스마트폰이라는 작은 기계 하나가 내 일상의 커다란 벽이 되어버린 느낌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이미 그 벽을 넘기 위해 한 걸음을 내디드신 겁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이제 저희가 그 두 번째 걸음을 도와드릴게요. 스마트폰은 절대 어려운 물건이 아닙니다. 단지 지금까지 누군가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제는 복잡한 설명 말고 쉬운 말로 친절하게 하나씩 같이 배워볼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전화만 걸어도 좋고 사진만 봐도 괜찮습니다. 그게 시작이고 그게 첫걸음입니다. 잘하는 것보다 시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이 낯선 분들을 위해 가장 기초적인 기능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예요. 복잡한 설정도 아니고 비싼 앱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 일상에 바로 쓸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전화, 문자, 사진 보기, 카카오톡, 음성 검색. 이 다섯 가지만 알아도 스마트폰은 훨씬 쉬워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 영상이 그 마음의 출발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당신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당신의 손에 있는 스마트폰이 당신의 세상과 연결되는 따뜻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부. 스마트폰 왜 어려울까? 스마트폰을 보면 괜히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젊은 사람들은 쉽게 쓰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낯설고 어렵게만 느껴질까? 처음엔 전화만 하려고 샀는데 기능이 너무 많고 화면도 자꾸 바뀌고 글씨도 작고 잘못 누르면 망가질까 걱정도 되고요. 그래서 쥐고는 있어도 막상 안 쓰게 되곤 하죠.
나랑은 안 맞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정말 우리는 못 쓰는 걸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은 능력보다 익숙함의 문제입니다. 우리도 처음엔 리모컨 쓰는 것도 낯설었고 세탁기 전자레인지도 어색했던 적이 있었잖아요. 스마트폰도 똑같습니다. 처음이라 낯선 것뿐입니다. 그리고 낯설다고 해서 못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늘 새로운 걸 조금씩 익혀온 사람들이니까요. 처음부터 잘하려고 하면 부담이 됩니다. 잘 모르겠으면 딱 하나만 시작해보세요. 전화 거는 법 하나, 사진 보는 법 하나, 하나만 익혀도 훨씬 편안해질 수 있어요. 모든 기능을 다 쓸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필요한 것만 쓸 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런데도 어렵게 느껴지는 건 두려움 때문입니다. 괜히 눌렀다가 화면이 이상해지면 어쩌나, 번호가 다 지워지면 어쩌나 걱정되니까요. 하지만 스마트폰은 생각보다 안전한 기계입니다. 설정을 잘못 눌러도 다시 원래대로 돌릴 수 있고요. 사진을 지워도 대부분은 다시 복구할 수 있어요. 무언가 잘못돼도 초기화 버튼 하나로 다시 처음 상태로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겁내지 마세요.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한번 눌러본다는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안 쓰면 더 낯설어집니다. 자주 써야 익숙해지고 익숙해져야 편해집니다. 하루에 단 오 분만이라도 스마트폰을 열어보세요. 사진을 넘기거나 뉴스를 보는 것만으로도 손에 익기 시작할 거예요. 이건 연습이 아니라 생활이니까요. 스마트폰은 이제 누구에게나 필요한 도구입니다. 전화, 문자, 사진, 카카오톡 검색. 이 다섯 가지만 익혀도 일상이 훨씬 달라집니다. 처음엔 누구나 느립니다. 낯설고 어색합니다. 하지만 쓰다 보면 분명 바뀝니다. 처음은 늘 어렵지만 언제나 거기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자리에서 한 걸음 같이 내디뎌 보세요. 이 부. 꼭 알아두면 좋은 기능 다섯 가지. 스마트폰을 처음 쓰는 분이라면 기능이 너무 많아 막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부 다 알 필요는 없어요. 딱 다섯 가지만 알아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일. 전화 걸기와 받기. 화면에 전화기 모양이 보이시나요? 그걸 누르면 연락처나 번호판이 나옵니다. 번호를 누르거나 연락처에서 이름을 찾아 통화 버튼만 누르면 전화가 걸립니다. 전화 받는 건 더 쉽습니다. 화면에 초록색 버튼이 뜨면 그걸 오른쪽으로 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문자 보내기. 메시지 모양을 눌러 새 메시지를 열고 받을 사람을 선택한 뒤 글을 입력하면 됩니다. 글자를 다 쓴 뒤 전송 버튼을 누르면 끝. 받은 문자는 그냥 눌러서 확인하세요. 사진이 온 경우도 누르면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삼. 사진 보기. 카메라 아이콘을 눌러 사진을 찍은 뒤 갤러리나 사진 앱을 누르면 방금 찍은 사진이 저장돼 있어요. 사진을 누르면 크게 볼 수 있고 왼쪽, 오른쪽으로 밀면 다른 사진도 볼 수 있습니다. 사. 카카오톡. 노란 말풍선 모양의 앱이 보이시죠? 그게 바로 카카오톡입니다. 문자처럼 쓸 수 있지만 사진, 이모티콘도 주고받을 수 있어요. 누가 메시지를 보내면 아이콘에 숫자가 생깁니다. 그걸 눌러 대화창을 열고 글을 입력한 뒤 전송하면 됩니다. 가족, 친구들과 무료로 소통할 수 있어요. 오. 음성 검색. 글자 입력이 어렵다면 이 기능이 아주 유용해요. 마이크 모양을 눌러 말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트로트 노래하고 말하면 유튜브나 구글에서 관련 영상이 쭉 나옵니다. 입력 없이 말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 삼 부. 스마트폰 활용 이렇게 해보세요. 스마트폰이 손에 있는데도 잘 안 쓰게 될 때가 있습니다. 처음엔 흥미로웠다가도 며칠 지나면 손이 안 가죠. 사실 누구나 그렇습니다. 익숙해지기까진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폰과 조금 더 가까워지는 작고 실천적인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하루 한 번은 스마트폰을 켜보세요. 뉴스를 보거나 사진만 넘겨도 괜찮습니다. 손이 자주 가야 조금씩 익숙해지거든요. 둘째, 잘 모를 땐 그냥 물어보세요. 이건 뭐야? 이건 어떻게 눌러? 누구든 처음은 모르니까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자녀나 이웃에게 하나씩 배워보세요. 작은 질문이 쌓이면 큰 자신감으로 돌아옵니다. 셋째, 자주 쓰는 앱은 화면 앞쪽에 모아두세요. 전화, 문자, 사진처럼 자주 쓰는 앱은 첫 화면에 있어야 찾기 쉽고 덜 헷갈립니다. 앱을 오래 누르면 원하는 자리에 옮길 수도 있어요. 넷째, 글자와 화면을 내 눈에 맞게 바꾸세요. 설정에서 디스플레이를 찾아 글자 크기를 키우고 화면 밝기도 더 밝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눈이 편해야 자주 쓰게 되니까요. 다섯째, 잠깐 빼먹어도 괜찮습니다. 매일 안 써도 됩니다. 중요한 건 다시 쓰면 된다는 마음입니다. 조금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스마트폰은 언제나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니까요. 여섯째, 손에 익히는 루틴을 하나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 뉴스 보기, 잠들기 전 사진첩 넘기기. 하루에 한순간을 정해두면 습관처럼 손이 갑니다.
자꾸 쓰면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지면 두려움도 사라집니다. 처음엔 복잡해 보여도 손이 기억하기 시작하면 화면도 버튼도 덜 낯설게 느껴집니다. 지금은 어렵고 느릴 수 있어도 그건 누구나 거치는 과정입니다. 절대 당신만 느린 게 아닙니다. 절대 늦은 게 아닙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을 바꿉니다. 하루에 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사 부. 이런 분들께 특히 추천해요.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셨던 적 있으신가요? 다들 스마트폰 쓰는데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울까? 배워야지 하다가도 막상 손이 안 가. 괜히 누르면 뭔가 잘못될까 봐 무섭고, 보고 싶은 사진이 있는데 어디서 보는지 모르겠고, 이런 마음 절대 혼자만 느끼는 게 아닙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럴 때 오늘 소개한 이 영상이 작은 시작이자 하나의 방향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런 분들께 특히 더 추천하고 싶어요. 첫째, 스마트폰이 낯설고 두려운 분. 전화는 겨우 걸지만 다른 건 아예 안 만지는 분. 자식이나 손주가 설명해줘도 금방 까먹는다고 느끼는 분. 그럴수록 천천히 혼자 익힐 수 있는 가이드가 필요해요. 둘째, 세상과의 대화에서 자꾸 멀어지는 기분이 드는 분. 가족들이 단톡방에서 사진도 보내고 이야기하는데 나는 참여하지 못하고 그저 구경만 하게 될 때 왠지 모를 외로움이 밀려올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스마트폰 하나 익히는 것만으로도 대화가 다시 열리기 시작합니다. 셋째, 새로운 걸 배우는 게 부담스러운 분. 이 나이에 뭘 또 괜히 시작했다가 실수하면 어쩌지? 이런 마음 때문에 시작조차 망설이는 분들께 오늘 영상이 나도 할 수 있다는 조용한 응원이 되기를 바랍니다. 넷째, 일상이 조금 무료하게 느껴지는 분. 하루가 길고 뭔가 할 일이 줄어든 느낌일 때 손에 쥔 스마트폰이 새로운 활력이 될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고 음악을 듣고 정보를 검색하고 가족과 대화하고 이 작은 기계가 삶의 연결고리가 될 수 있어요. 다섯째, 예전에 한번 시도했다가 포기했던 분. 예전에 배우다 말았어. 그땐 어렵더라고. 그 기억이 다시 막고 있는 분들께 이번 영상은 조금 더 쉬운 길이 될 겁니다. 처음이 아니라 다시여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또 한 걸음 시작해 본다는 마음이니까요. 오 부. 손에 익으면 마음도 편해집니다. 스마트폰은 처음엔 참 낯설죠. 누르면 뭐가 나올지 몰라 겁도 나고 화면이 자꾸 바뀌니까 익숙해지기도 어렵고요. 하지만 익숙함은 한순간에 오지 않습니다. 자꾸 반복되는 시도에서 자랍니다.
오늘 전화기를 눌렀고 내일 사진을 넘겼고 모레는 카카오톡을 열어봤다면 그건 이미 익숙함으로 가는 중입니다. 손에 익으면 마음이 따라 편해집니다. 무섭던 화면도 자연스럽게 느껴지고 버튼의 의미도 조금씩 감이 옵니다. 처음엔 그저 이게 뭐지? 했던 것들이 어느 순간 아, 이건 이런 거구나로 바뀝니다. 그 변화는 작고 조용하게 일어납니다. 하루에 오 분. 그게 시작입니다. 오 분이 지나면 십 분이 되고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스마트폰이야. 그 말이 스스로를 막는 벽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그 벽을 넘고 있는 중입니다. 한 줄 문자라도 써보고 사진 한 장이라도 넘겨본다면 그건 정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스마트폰은 젊은이들만의 도구가 아닙니다. 모든 세대가 함께 쓰는 생활의 일부분입니다. 날씨를 확인하고 버스 시간을 검색하고 손주 사진을 보고 동영상을 즐기고 이 모든 게 지금 당신의 손으로 가능합니다. 지금은 어색해도 언젠가는 익숙해질 겁니다. 오늘은 오 분이지만 그 오 분이 쌓이면 당신의 일상이 조금 더 편안해집니다. 혹시 중간에 잊어버리거나 귀찮은 날이 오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럴 땐 잠시 쉬셔도 됩니다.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기계는 기다려주니까요. 그리고 기억해주세요. 쉬고 다시 시작한 것도 충분히 연습입니다. 어떤 날은 화면만 켜도 잘한 겁니다. 버튼 하나 눌렀어도 그게 바로 전진입니다. 우리는 지금 스마트폰을 배우고 있고 그리고 분명 잘하고 있습니다. 빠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위해 시도했다는 것. 그 한 걸음이 생활 전체를 바꾸는 시작입니다. 마무리. 오늘 우리는 스마트폰이 낯선 분들을 위한 작고 친절한 첫걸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전화, 문자, 사진 보기, 카카오톡 음성 검색까지 이 다섯 가지만 익혀도 일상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기능을 모두 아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지금 내가 필요한 걸 하나씩 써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처음엔 어색했던 손도 조금씩 자연스러워지고 처음엔 낯설었던 화면도 하루하루 덜 두려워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다가옵니다. 스마트폰은 결국 기술이 아니라 연결입니다. 누군가와 소통하고 정보를 찾아보고 사진을 함께 나누고 마음을 전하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를 이제 당신도 쓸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그 시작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오늘 내가 한번 눌러봤다는 것, 그 자체가 정말 잘한 일입니다. 혹시 실수했더라도 괜찮습니다. 다시 하면 됩니다. 처음이니까 당연한 과정입니다. 조금씩 해보면 조금씩 편해집니다. 편해지면 그 다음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스마트폰은 누구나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 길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정말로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이 영상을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다 함께 건강해지면 좋으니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는 일상을 가볍게 비우는 법, 시니어를 위한 정리 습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